예수님을 믿은 겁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택함 받음에 대해서 깨닫는 자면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택함 받았고 그 택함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떤 신분이 되었는가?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움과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10절 말씀 읽을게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할렐루야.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쭉 끌어서 택하여 주셔서 이와 같은 신분을 격상시켜 주시는 겁니다. 어디서 불러냈습니까? 9절 말씀에 보면 어두운 데서 불러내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택하지 않았다면 여전히 어두운 데 있는 겁니다. 어두운 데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형벌 받습니다. 영벌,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생 받지만 예수님을 안 믿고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들은 영벌이라 하죠. 영원한 형벌이요. 생각해보면 이것이 우연 같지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손을 통해서 나를 불러내신 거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누군가의 손에서 지금 집사님이 되신 거고, 어느 누군가의 손에서 이끌려 교회에 다니다 보니까 권사님이 되시고, 어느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이끌림 받아서 장로님이 되시고 목회자가 된 겁니다. 어느 누군가가 있었지요. 다 하나님의 택함 받아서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된 겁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위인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유다, 다윗, 요셉. 이 모든 사람 어떻습니까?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 혈 통해서 누가 나왔냐면 바로 예수님이 나오신 겁니다. 그 후에도 계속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심과 섭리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복이 물질의 복이나 이생의 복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먼저 이 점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복은 우리 당대에 나타난 복이 아니라 먼 후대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나 먼저가 택함받은 복 있는 사람을 깨닫고, 아까도 말씀드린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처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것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예화를 들었던 두 가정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예화를 들지요. 한 분은 에드워드 요나단 목사님, 한 분은 슐츠라는 사람이죠. 에드워드 목사란 분은 간간히 근근히 생을 살아가는 목사님이었습니다. 즉 가난한 목사님이었죠. 슐츠라는 사람은 술집을 대대로 경영하다 보니까요, 어떻습니까? 넉넉하고 풍부한 가정이었습니다. 두 사람 중 누가 복음 받을 사람일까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세상 사람이 봤을 때는 아, 저 목사님 힘들겠다 하지만 먼 훗날 자손들을 보니까요, 그 복은 천지차이였습니다. 5년 후에 그 자손들을 한번 살펴보죠. 아니, 5대 손이요. 5대까지 손 그 자손들을 살펴봅니다. 요나단 목사의 5대 손은 모두 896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선교사님이 116명, 교수가 86명, 총장이 3명, 문필가가 75명, 상하 의원이 4명, 사업가가 73명이었습니다. 반면에요, 슐츠라는 술집을 경영했던 사람의 5대까지의 손을 보면 모두 1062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전과자가 96명, 알코올 중독자가 58명, 몸을 파는 여자가 65명, 극빈자가 286명, 무학자, 무식한 자, 배우지 못한 자가 460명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당대에 비록 열악하지만 그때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은 후손들이 잘 되더라고요. 저와 여러분, 우리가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늘 가까이하고 하나님께 바로 서 있다면 우리가 2대, 3대, 4대, 5대 자손 되도록 축복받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내가 택함 받음에 감사하고요. 이 아침에 얼마나 내가 귀한 복을 받았는가 깨달은다면 우리의 신앙은 정말로 흐트러지지 않는 신앙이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택하심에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직분 주심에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처럼 신앙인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한다면 그 사람은 결코 힘든 생활, 불행한 삶을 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택함 받은 거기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택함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시선이 바뀌어야 됩니다. 택함 받은 사람들은 땅에 살고는 있지만은 우리의 시선은 하늘을 향해야 됩니다. 택함 받은 사람들은 추구하는 복도 틀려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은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나의 삶에 적용할 때는 왜 이렇게 힘든지, 나의 삶에 적용할 때는 왜 이렇게 부대끼는지. 그러나 10월은 애써 보십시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도록 애써 보신다면 하나님이 따라오는 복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는 무엇일까요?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맙시다. 그럼 땅의 것은 뭘까요? 3장 5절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땅의 것은 대표적으로 탐심, 욕심입니다. 욕심은 제 출발점이 늘 되더라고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헛된 욕심 부리면 신앙생활이 어긋나더라고요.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습니다. 내 안에 욕심의 눈이 있다면 어떻습니까? 죄를 발생시키더라고요. 그 죄를 짓다 보니까 사망이 있는지도 모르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세상의 사람들 보십시오. 정치적으로 욕심내던 사람들 죄 짓기 시작합니다. 사업하는 사람들 욕심내다 보니까 죄 짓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간관계 가운데도 욕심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땅의 것 대표적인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말씀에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뭘까요? 저 하늘 위의 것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고 우물가의 여인처럼 헛되고 헛된 것을 구하지 않고 변화받은 그 여인의 다시 고백처럼 하늘 양식 하나님 내게 채워달라고, 하늘 양식 하나님 나에게 채워주옵소서, 이 갈급한 심령이 되어질 때 우리는 택함받은 사람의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택함받은 사람들이 할 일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무엇을 하라고 말씀합니까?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흠이 없게 하시려고요. 우리를 택하셔서 흠이 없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딥니까? 아들 삼아주시고 6절에 보면 찬송하게 하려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복 받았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찬양하셔야 됩니다. 복 받았습니까? 나만 복받고 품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복이 되지 않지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복의 근원자신 하나님을 증거할 때 그것이 진짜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지으심 받은 목적대로 우리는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한 주간 여러분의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한 입술이었습니까? 아니면 한숨 쉬고 어쩌면 그 입술로 남을 평가하고 어쩌면 그 입술로 남을 욕하고 그런 입술은 아니었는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 입술을 통해서 찬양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복받은 사람이 되었다면 여러분의 입술이 거룩한 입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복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복받았다면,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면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복받은 사람이며 그와 같이 지으심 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월은 더욱더 열심히 예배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는 건지 다 아십니다. 아는 것을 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아, 기도해야지 한다면 기도하시면 됩니다. 예배해야지 하면 예배하시면 됩니다. 안 하시면 복의 통로가 열리지 않는 거예요. 단순합니다. 믿음 생활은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대로만 하십시오. 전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전도하십시오. 어제 구역 모임 중에 우리가 중보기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어떤 분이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가만히 있다가요, 기도하는 마음이 생긴답니다. 그럼 너무 기도를 하고 싶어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 기도를 시작하면요, 몇 시간을 한답니다. 그리고 눈물도 주고요. 그 기도가 힘도 있고요, 감격도 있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순종함으로 행한다면 거기에 하나님 분명한 열매가 있을 줄 믿습니다. 10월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음성 거부하지 말고 예배하기를 원합니까? 자꾸 예배하라고 합니까? 그럼 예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새벽기도 나가야 되는데 하는 마음을 주십니까? 그럼 나가셔야 됩니다. 그걸 꾹 누르고 안 나가지 말고 나오셔요. 그 음성 따라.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들 부모님이 자녀 잘 되기를 바랍니까? 못 되기를 바랍니까? 아니, 얘기해 보세요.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자식들 잘 되기를 바랍니까? 못 되기를 바랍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거든요. 우리 잘 되기를 바랄까요? 못 되기를 바랄까요? 그렇죠. 하나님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계속 음성을 주시는 겁니다. 기도해라, 예배하여라, 말씀 읽고 무장하여라. 그 음성의 귀를 기울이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계획한 그 성공의 모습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미 복받은 사람이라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정말 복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시고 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택받은 사람임을 믿으시고 어떻게 해요? 그와 같은 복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아십니까? 진짜 아십니까? 그러면 복받은 사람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외칠 때 의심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수님은 우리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날 살리신 분입니다. 이 말씀에 추워도 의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나는 복받은 사람임을 믿으시고 그 예수 안에서 지으심을 받은 여러분들임을 믿으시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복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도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느 한 삶의 현장에 있든지 온전히 하나님께 이와 같은 모습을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한 3명 안 읽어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 가슴에 새기고 한 주간 꼭 살아가십시오. 먹을 때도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죠? 마실 때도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잣대만 있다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된 삶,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